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피플이 제공하는 역사와 지식 터는 방송 알고나 삽시다. 11월 16일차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서기 371년 고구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주 멀리 갑니다. 우리 알고나 삽시다가 시작한 이후에 가장 멀리 한번 가보는 겁니다. 오래전으로. 음력 10월에 정확히 오늘이다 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음력 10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 양력 이제 11월에 당시 고구려의 국왕이던 고국원 왕이 전사합니다. 한 왕이 죽은 게 뭐 그렇게 얘기할 거리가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오늘 저희가 고국원 왕의 죽음을 오늘의 주제로 삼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고구려는 우리가 잘 아는 주몽, 동명왕이 건국을 한 이래에 비교적 안정적으로 발전을 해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기로 접어들죠. 고구려 중기로 접어들면서 고구려 건국 이래 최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고국원 왕 때. 그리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후에 광개토 대왕이 집권을 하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고구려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그 관문이 되는 그 시점이 바로 오늘 고국원 왕의 죽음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요걸 살펴보기로 했고, 또 하나 이 백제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백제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는 근초고왕입니다. 이 근초고왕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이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렇게 두 시기가 맞물립니다. 그래서 이는 바꿔 말해서 우리나라 삼국시대 역사를 살펴볼 때 하나의 큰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371년 고국원왕의 그 사망, 죽음을 주제로 해서 당시의 동북아 정세를 한번 살펴보는 그런 주제로 11월 16일차 방송을 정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고국원왕은 어떤 사람인가를 짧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국원왕은 고구려 일기 전성기, 그러니까 그 일기 전성기인 미천왕의 아들입니다. 고구려 전기의 전성기를 말했던 이 미천왕은 당시 중국이 5호 16국, 우리가 세계사 시간에 좀 배웠을 겁니다. 막연하게는 기억들을 아실 텐데 5호 16국이라고 해가지고 혼란기입니다. 이 혼란기를 틈타서 영토 확장에 열을 올립니다. 그래서 고구려 영토를 광개토왕 그 후대에 있는 광개토왕 때만큼 크게 확장을 해내죠. 그래서 고구려의 그 1차 전성기를 맞았던 그런 임금이 바로 미천왕입니다. 이 미천왕의 아들이 고국원왕이에요. 근데 이 고국원왕은 바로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되진 못하고 미천왕이 죽고 나서 삼촌이 왕이 됩니다. 이 고국원왕의 삼촌이 왕이 되는데 결국 왕이 쟁패해서 진 거죠. 목숨이 이제 위태롭게 돼서 이제 삼촌이 죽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도망가요. 도망가서 소금 장사도 하고 그 다음에 남의 집에서 머슴도 살고 이러다가 나중에 이 쿠데타를 통해서 삼촌을 몰아내고 아버지가 빼앗긴 왕좌를 되찾는 그런 왕입니다. 고국원 왕은. 그래서 성장기가 상당히 불우했던 왕입니다. 당시에 동북아는 그러면 어떤 정세가 흐르고 있었느냐? 일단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5호 16국입니다. 그래서 아주 복잡해. 이 5호 16국은 우리가 잘 아는 삼국지 있잖아요. 삼국지 위초고, 이 삼국지를 나중에 누가 정리합니까? 조조의 부하였던 사마의가 정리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사마씨들이 중국을 다스리다가 이 사마씨들이 또 흩어져서 이제 나누어서 다스리다가 이게 이제 또 깨어지면서 사마씨들끼리 지들끼리 또 골육상쟁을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5호 5개의 오랑캐들이 이 중원을 놓고 쟁패를 하면서 대표적인 16개의 나라가 섰다 망했다 섰다 망했다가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극심한 혼란기다. 주인이 없는 거야, 중국 땅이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화북지방은 선비족이 세운 연나라가 화북지방에서 강성을 하면서 그쪽 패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화북지방이라 하면 고구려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연나라는 어쨌든 중국에서의 패권을 잡으려면 중원 땅을 먹어야 되는데 중국의 중심부로 들어가려니까 배후에 있는 고구려가 찝찝한 거야. 그래서 고구려를 먼저 잠재워 놓고 중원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구려와 충돌을 갖게 되는 거죠. 이 중국과 우리 삼국 중에 고구려와의 역사는 이 역사가 계속됩니다. 지금이 서기 300년대잖아요. 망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강성해지는 어느 나라가 있으면 얘들이 뭐 좀 해야겠다. 그럼 일단 고구려부터 찍소리 못하게 해야 되는 거야. 중국 안쪽으로 들어가서 일을 벌일 때 고구려가 뒤에서 와가지고 힘을 가하게 되면 그 근본이 무너지기 때문에 수나라도 그랬고 항상 고구려와 먼저 싸웁니다. 뭔가 하기 위해서. 연나라도 마찬가지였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연나라가 남쪽으로 남하정책을 핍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구려와 충돌을 하게 되죠.
그리고 지금의 산동반도 쪽에는 이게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설이 많은데 백제가 당시에 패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백제, 충청도, 전라도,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위례성, 그러니까 마한 땅, 옛날 마한 땅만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다. 중국 쪽에도 백제는 근거지를 갖고 있었다. 그게 이제 산동반도 지역입니다. 처음에는 요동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요서, 그러다가 이제 산동반도 쪽으로 이제 그 힘의 그 중국 쪽에 그 어떤 그 근거지가 옮겨져 오는데, 이 산동 쪽에 있던 백제가 서서히 또 이 북쪽으로 올라가는 정책을 펼칩니다. 그러니까 고구려는 연나라하고도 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백제하고도 그 다툼을 가져야 되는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371년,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드리는 이 고국원왕이 죽게 되는 371년에 백제의 팽창 정책을 보고 고구려가 위협을 느낍니다. 그래서 선제 공격을 합니다. 사실은 고구려가 백제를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데 이때 백제한테 완패를 하죠. 그래서 물러납니다. 그래서 선제 공격을 한 고구려를 일단 밀어내고 10월에 약 한 달 뒤에 백제는 당시의 임금이었던 근초고 왕이 친정을 하면서 고구려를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평양성에서 전투를 벌이다가 이 고국원 왕이 백제군의 화살에 전사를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평양성, 이 평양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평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한반도 훨씬 북쪽, 저쪽 압록강 넘어서 발해만 쪽 저 위에 있는 평양성입니다. 그러니까 그 장수왕의 평양천도도 사실은 이쪽이다. 국내성에서 천도한 평양성이 여기다라는 그 설과, 그 다음에 그 이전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의 평양으로 배워왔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식민지 사관의 영향일 수도 있는데 이건 어떻게든 정립이 좀 돼야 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말씀드리는 평양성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평양성이 아니다. 훨씬 북쪽에 있는 한반도 바깥에 있는 평양이다. 이렇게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평양성을 이제 백제가 침공을 해서 고국원왕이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백제를 잠깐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백제는 우리가 알고 아시다시피 이제 고구려의 두 번째 왕인 유리왕이 집권을 했을 때 그 동명왕의 자식들 중에, 그러니까 유리왕하고 배가 다른 아들들 중에 온조하고 비류가 남하를 하면서 지금의 한강변에 자리를 잡아서 위례성에 자리를 잡고 건국한 나라다, 이렇게 알고들 계십니다. 틀림은 없죠.
근데 남하가 이쪽 우리 그 지금의 한강변으로만 된 게 아니고 당시에는 그 처음에는 그 요동 쪽, 요서 쪽으로도 진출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개 그 온조는 하남 쪽으로 가고 비류는 인천으로 갔다. 그래서 인천에 있던 비류 세력이 나중에 하남에 있는 온조 세력과 통합이 됐다. 그렇게만 도식적으로 알고 계신데 뭐 인천 쪽으로도 갔겠죠. 갔을 텐데 지금의 중국 땅 요동지방, 요서지방으로도 이 고구려의 당시 온조와 비류의 그 합세한 그 유민들이 그쪽에서도 이 백제의 세를 형성하고 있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 세력은 아무래도 그 한반도 마한 땅에 있겠지만 그 산동반도 쪽에도 못지않은 고구려의 기반이 있었다. 그래서 수년 전에 근초고왕이라는 그 KBS 대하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근초고왕이 감우성이 배 타고 건너가잖아요. 중국 건너가서 그쪽을 도모하고 그쪽 세를 키우고 임금이 된 기간 중에 우리 한반도에 머물렀던 기간보다는 중국 쪽에, 지금의 중국 쪽에, 중국이라고 하면 안 되죠. 백제, 산동반도 지역에 더 많이 머물면서 치적을 쌓았던 그런 것들이 드라마에서도 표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백제는 아시다시피 결국 고구려와 백제는 형제국입니다. 배가 다르긴 하지만 형제국인데 이 두 나라가 아주 오랫동안 접촉을 끊고 살죠. 역사적으로 기록에 의하면 첫 접촉이 기록이 된 게 서기 286년입니다. 그러면 이건 바꿔 말하면 백제가 건국한 지 약 300년 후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을 두 나라가 교류 없이 살았죠. 이때가 고구려에는 서천왕, 백제는 책계왕 때입니다. 이때 이 접촉이 평화적인 접촉을 한 게 아니고 이때 한판 붙습니다. 당시에 고구려가 이 대방, 그러니까 중국 쪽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대방과 전쟁을 벌입니다. 근데 백제는 당시 대방과 옹서지간입니다. 그러니까 대방의 그 왕, 임금의 딸하고 백제의 책계왕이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백제가 사위야. 그래서 이제 장인을 도우러 백제가 대방을 도우러 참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고구려와는 이제 첫 충돌을 벌이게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약 80년 후에 이 발해만과 요서지방의 패권을 놓고 오늘 말씀드리는 백제와 고구려가 싸움을 벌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싸움 이후에 이 두 나라는 계속 철천지 원수로 지내죠. 신라와 고구려, 신라와 백제는 동맹관계를 맺기도 하고 서로 도와주기도 하는데, 이상하게 형제간이긴 했습니다마는, 형제 출신이긴 했습니다마는 오히려 가까운 사이에 틀어지면 더 오래 간다고 하죠. 백제하고 고구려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후로 뭐 계속 원수지간으로 지냅니다. 이 고국원 왕의 죽음, 또 근초고 왕의 부각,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시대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후 삼국시대의 그 어떤 패권을 놓고, 삼국의 패권을 놓고 싸우는데 처음 주도권은 백제가 잡았다. 근초고왕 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패권을 백제가 잡고 그 뒤로 이제 광개토 대왕 시절에 이제 고구려가 삼국 패권을 잡고, 그 다음에 시절이 흘러서 신라는 진흥왕 이후에 한강변을 점령을 하면서 그 패권을 잡고, 그게 이어져서 미완성의 통일이긴 하지만 삼한이 통일이 되는 그러한 흐름의 역사를 갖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371년 음력 10월, 오늘은 고구려의 고국원 왕이 백제의 근초고 왕과 싸우다가 전사를 하는 그 시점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시대의 패권의 역사가 백제로 넘어가면서 삼국이 본격적으로 쟁패를 하는 시점이 된다. 또한 고구려는 이 고국원 왕의 죽음을 이후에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후대의 광개토왕이라는 그런 업적을 크게 쌓는 고구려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그 시대로 발돋움할 수 있는 하나의 단초가 되는 그런 시대가 바로 오늘이다 라는 관점에서 11월 16일차 방송은 서기 371년 고국원 왕의 전사, 백제 근초고 왕의 고구려 친정을 한번 여러분과 살펴봤습니다. 스카이피플이 제공하는 역사와 지식 터는 방송 알고나 삽시다. 11월 16일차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